나눠먹는 거지.
김이 나네.
그게 저 김난다고.
차고. 김이 차고. 도망간다.
봐봐, 걸려있다고.
야야야, 있다, 있다, 있다.
걸려있다니까.
무조건 있다, 그거.
그래. 나 지금 좀 많이 걸으려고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.
있다, 있다.
3m권이라고, 저기서.
와, 있어, 있어, 있어.
어.
나왔어, 빙어.
어.
어이구.
야, 너 바로 상류에서 먹었냐?
야, 또 있어, 또 있어. 밑에. 상류에서 먹었어.
야, 앞에 엉켰다, 야, 앞에.
아, 얼었어, 얼었어.
초리 얼었다고, 엉켰다고.
초리대가 얼었어.
이렇게 끊어진다.
아씨, 떨어졌다.
한 마리?
한 마리 떨어졌어.
너.
야, 바로 위에 있네.
그 상류 많이 떴네.
야, 요 밑에 떨어졌네. 아.
그거 어떻게 빼? 아씨, 바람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니냐?
이거 안 추우면 돼, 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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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린다, 틀린다, 틀린다.
오,
야, 야, 왜 그래?
그게 뭐 눌러놔야 될 것 같은데.
잠깐, 바람을 이렇게 불지?
무거운 게 없는데?
아씨.
그거 있잖아, 끌.
뭐. 끌?
어,
내가 갔다 올게.
끌이라도 하나 눌러놓으면 되지. 그거, 이거 물통을 거기다 올려놔, 일단은 하나.
아이씨.
어떤 물통?
고기 넣은 물통.
가자, 가자. 형, 클로저.
어떻게,
쭉 당겨. 야, 형이 쭉 당겨. 찍어봐. 이거. 됐어.
오!
한 마리야?
야, 그건 사이즈가 크다. 바로 위쪽에서 있다. 그지?
두 마리야, 두 마리, 형. 두 마리.
두 마리야?
응. 맞지? 아, 이거 너무 길어. 형, 빙어는 봐봐요. 문성이 형. 이렇게 해가지고, 형, 톡 당기면 떨어져. 오케이? 야, 큰일 났다.
야, 이거 텐트 방향 잘못 잡았으면은, 야, 큰일 날 뻔했다, 그지? 지금 등지고 있으니까 이 정도지. 어이씨, 난로가 왜 이렇게 시원찮냐?
이게 얼어서 그럴 것 같은데?
가스가?
이게 빨갛게 올라와야 되는데.
어. 한 마리야?
한 마리 같은데?
두 마리. 아, 한 마리?
아니, 밑에 있는 건가? 밑에 없어.
아니, 한 마리, 한 마리.
일단 형, 낚싯대 내려. 내려놓고.
다 떠있어. 2m 3원.
이제 두세 마리 필요 없고 확신만 있으면 이제 꺼내낸다. 걸렸다고 확신내면 꺼내낸다. 있어. 형은 무조건 있는 거야. 있지.
아유, 이게 뭐야. 이렇게 조그매.
어, 나도 있는 거 같긴 한데.
잡아줘봐, 형. 밑에를 잡아. 여기 줄을 잡아. 여기를 잡아. 딱. 거기 매듭진데.
응.
더 밑에. 더 밑에 매듭진데.
응.
어. 일로 대.
어? 씨발 없어? 와.
오우씨, 낚싯대 빨려 갈 뻔했다, 이씨.
<laughs>
뭐가 톡 했어.
야, 형 왔어? 어야, 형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오늘 장어는 형이네.
밑에 바늘 먹었나?
네 손으로 다 가려.
이리 와봐, 가까이. 아, 반짝반짝 이쁘다, 그제? 네.
야, 그런 냄비는 설정이냐? 그런 냄비 어디서 구했냐? 설정이냐?
뭘 설정이야, 저기서 주워왔지. <laughs>
<laughs>
응.
끈다.
응. 이제 문성형 차례. 됐어, 형.
아니야?
문성형.
좀 이따가 얼어.
걷어.
올려, 올려?
어. 있어, 근데?
있는 것 같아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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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걷어봐.
아까랑 똑같아.
있어. 있잖아, 저봐, 저봐.
있다. 아.
엉켰잖아, 엉켜.
있다니까?
형. 잠깐만.
응?
이거 잘 봐야 돼. 초리대 풀어줘. 어.
와, 완전 한 입이다.
형이 뛰어봐. 응. 저, 줄 거기 딱 잡고,
응. 포크로
포크로 바늘인데 쑥 넣어서 툭 밀어. 어, 그렇지.
빼고. 이거 어떻게 해?
응, 이거 잡아. 아, 빙어가 너무 조그매?
아, 근데 되게 좋지. 먹긴 좋지.
빙어가 너무 조그매. 이쁘다. 어.
아, 이거 말고 부엌칼 없냐?
어. 나 사시미밖에 없어. 여기 밑에 있잖아.
아이, 존나 무서워. 저거 왜 해?
나 가도가 없어. 어.
빵가루 있나? 빵가루?
어, 이거 쭉 넘겨.
안 해? 안 찍어?
뭐 찍잖아. 왜?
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, 야.
야, 너, 씨, 이거 너무 지저분하게 하는 거 아니야?
내가. 야, 일 찍으라고, 이제.
그, 한번 올려서 거기 제껴.
뭐하냐? 안 찍고?
어, 이거 어차피 음악으로 깔 거야.
보이지?
그 오른쪽에 핀 꽂아, 오른쪽에.
뭐냐?
응, 어, 응, 잘하고 있어.
찍어? 자식 잘하고 있어?
이거 다 말 줄이고 그냥 음악으로 깔아야 돼. 술에 너무 말 많아.
그지? 에이씨. 이래가지고 튀기면 빵가루 되지. 잘게 해가지고 그 튀기면 꽃이 확 피지.
바닥에는 안 떨어지게 하자.
그럼. 아, 밀가루가 없어가지고 라면 뽀개서 밀가루 대신 쓸 거예요 오늘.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해볼게요. 엄마, 아이고, 이것도 밀가루니까 되지. 잘게 잘게 뿌려서 라면을 빻아가지고 밀가루로 만드는 거
야, 그냥 튀겨도 되는데 왜 그래?
맛없어.
사진 한번 딱 찍게. 물이 왜 이렇게 똥이냐고? 그죠?
아, 그러게.
야, 한번 싹 찍어줘.
야, 그리고 야, 봉원아, 소금.
야, 원래 저거 한번 처음에는
아, 이런 거 다 찍어야 되는데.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는데. 라면 가는 데에다가 전분을 한 스푼 넣었어요. 그리고 간이 되라고 소금 한 스푼.
너무 많아.
짠. 어차피 물 섞어서 튀길 거니까.
그래서 빵가루 너무 굵게 한 거 아니냐, 진짜?
응? 아, 뭐 어쩔 수 없지 뭐. 만들어 먹는 거니까. 그래도 이렇게 튀겨서 꼬치나게 튀겨서 먹으면 괜찮지. 젓가락으로 할 걸 그랬나봐.
응, 찢겨줄까?
젓가락으로 할 걸. 엎어! 엎어서 남자답게 비벼! 비벼서 타니까 그래도 조심하게.